안녕하세요. 오늘 또 제 정우 부동산 랜드에서는 맛난 복숭아밭 팔백이십팔 평 전남 영광군 군남면 남창리 육창마을에 지금 도면에서 보시는 두 단지의 그런 복숭아밭 과수원 매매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이곳엔 수종의 복숭아가 있어서 일 년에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런 남향으로 되어 있는 복숭아밭입니다. 여러분께서는 지인들과 두 분이서 일 단지와 이 단지 약 사백이십 평 정도의 그런 토지를 구입하셔서 농촌체험 체류형 쉼터를 개설해도 좋을 싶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 상세한 것은 아래 물건번호를 클릭하시면은 전체 영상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으며 가격도 알 수가 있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